숨만 쉴 뿐이지. 투하 입장. 그거지? 꼬들꼬들. 물 불어서 먹을게요. 너무 튀면 안 되니까. 네, 우리 뽕스 가족들 해장라면 국물, 라면과 똑같지만 시원함은 하늘과 땅 차이요. 아, 이야, 아, 진짜 유명 그 동태탕 뭐 이런 거 있죠? 부럽지 않습니다. 야, 이 무하고 새우가 와. 아, 일월 삼십일일, 예, 오늘 일월 마지막 날이네요. 어, 군산에 대전에 이제 막 도착해서, 아, 속 좀 풀라고 라면을 좀 끓이려고 하는데, 예, 해장라면 레시피입니다. 무를 삼분의 일 개를 그냥 크게 썰어 놓고, 어, 새우, 건새우를 한 주먹 넣었어요. 그리고 고추, 통고추로 한 백 개 넣어가지고 일단 육수를 쫙 빼야 돼. 근데 물량은 라면 한 네 개 끓일 양, 네 개 끓일 양을 해서 두 개 정도 끓일 정도로 졸여내요. 그럼 무가 말랑말랑해져. 그러면 요거 으깨 가지고 어, 넣은 다음에, 어, 요리할 테니, 어, 일단 해장라면 레시피 쉽게 갑니다. 이거 그냥 속 다 풀려요. <laughs> 일단 좀 바짝 한 십 분 끓이고, 네, 이렇게 중불로 한 삼십 분 끓였어요. 그러니까 라면 네 개 물량이 한 두 개 될 때까지. 그럼 요거 일단은 알맞게 끓여지냐 안 끓여지냐는 되게 쉽죠. 무만 이런 걸로 이렇게 툭 찔러서 푹 들어가면 이렇게 하면 다 삶아진 거예요. 이게 육수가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이게 맛에 천지 차이를, 천지 차이. 예, 그러면 일단 건더기는 아까워 마시고 일단 건져내. 그리고 여기 건져낸 고추하고 새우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담아놨다가 한 번 더 육수에도 쓸 수 있어요. 최하 세 번까지 냅니다. 세 번. 여기서 끝이 아니라 얘네들이 뭐 동태찌개를 끓이던 김치찌개를 끓이던, 예, 세 번까지 더, 아니면 이 육수를 더 많이 오래 우려내서 요리할 때마다 써도 돼요. 얘는 일단 빼내고, 오늘 라면은 간단하게 안성탕 두 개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혹시 물량이 조금은 안 맞아서, 어, 좀 간이 필요할 땐 스프 같은 건도 여유분 항시 가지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라면 어, 뜯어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여간 오늘 그냥 묵은 때, 예, 그냥 해장 확 하는 그 라면 레시피로, 예, 일단 스프 두 개는 먼저 때려 넣어줘요. 스프 두 개는 입장. 국물이 이미 엄청 시원합니다. 무하고, 특히 여기서 킬링 타임이 뭐냐면 무하고 그 건새우죠. 건새우. 건새우는 여러분 뭐 자취를 하던 뭐 하던 무조건 있어야 돼요. 국물에 그냥 건새우보다 시원한 게 없어요. 스프 두 개를 일단은 때려 넣어서 그리고 저는 항상 라면 할 때, 예, 통후추를 살짝 넣는데 이건 취향이니까 저는 통후추를 살짝 넣어서 후추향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 일단은 간 한번 조금 심심하면 돼요. 시원하네. 약간 너무 심심하면 살짝 더 넣고 팔팔 끓는 게 라면 안성탕면이 입장. 의외로 그 신라면 이런 게 해장이 될 것 같은데 반대로 진라면 순한 맛, 어, 너구리 순한 맛, 아니면 안성탕면 좀 부드러움이 오히려 더 시원한 해장을 해주더라고. 그건 필족 센스인 게 이렇게 하고, 예, 한번 팍 끓여주면 오늘 오춘봉의 해장라면, 예, 다른 거 없이요. 그냥 막 무 삼분의 일 개지만 반 개면 더 좋아. 그리고 새우 한 주먹에 두 주먹이면 더 좋아. <laughs> 제가 통고추를 넣었는데 통고추가, 아, 잘게 썰어 놓으면은 그 매운맛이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통으로 넣으면 칼칼하고 시원한 맛만 빼주고 딱 끝나는 게야. 요런 게 비법이지 뭐. 팔팔 끓잖아요 이거. 이렇게 끓어올라올 때 간이 될 건지 아니면 조금 심심하면 스프 조금 더 넣어주면 돼요. 아, 저는 간이 사실은 일반 분들 딱 맞아. 저는 조금 더 넣어서 조금 짭짤하게 먹는 편이라 이걸 뭐 취향대로 간 보면서 맞추는 게 삼분의 일 스프만 넣어주면 땡! 항시 라면은 퍼져. 그리고 여기다 계란이니 뭐니 뭐 잡다 그런 거 아무것도 안 넣어요. 예, 뭐 계란 넣으면 이 맛이 또 확 변해. 그냥 깔끔한 그 맛 그대로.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라면을 팍 퍼지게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꼬들꼬들할 때 먹어요. 다 취향이 다 틀리죠. 꼬들꼬들 라면. 다 각자의 취향이 있은 게.
라면 먹는 것도 그냥 먹는 게 아니에요. 저는 예, 스봉 <laughs> 스테인레스. 자, 이러면 좀 덜 퍼졌는데 요때가 사실 제일 맛있는 라면일 때. 여기서 테크니션은 요렇게 젓가락으로 예, 찬바람이 계속 좀 면이 꼬들꼬들해지는 거예요. 이거는 제 영상에도 있고, 예, 상식이니까 이렇게 꼬들꼬들해지지. 이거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laughs> 들었다 놨다 꼬들꼬들해지지. 그냥 윤기 봐요. 그냥 꼬들꼬들한 거. 그리고 꼬들꼬들한 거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면 예, 그대로 그냥 이게 해장라면이요. 이게 그냥 속 확 풀려버리는 거지. 그냥 막 미쳐버리는 거지. 예, 대한민국 뜨거운 걸 제일 잘 먹는 휴머니스트 오춘봉은 절대 불지 않습니다. 숨만 쉴 뿐이지. 투하 입장. 그거지? 꼬들꼬들. 음. 음, 국물. 해장라면에 국물이. 예, 부는 게 아닙니다. 숨 쉬는 겁니다. <laughs> 어차피 저 입천장 걸레짝 된 지가 벌써 언, 예, 십 년이 넘었습니다. <laughs> 물 불어서 먹을게요. 너무 튀면 안 되니까. 예, 우리 뽕스 가족들 해장라면 국물 라면과 똑같지만 시원함은 하늘과 땅 차이요. 아, 이야, 아, 진짜 유명 그 동태탕 뭐 이런 거 있죠? 부럽지 않습니다. 야, 이 무하고 새우가 와, 끝내주네. 이렇게 오늘은 군산 여행 마치고 일월 삼십일일 오춘목표 무와 건새우 그리고 통꼬치를 이용한 해장라면 레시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들 해장하면서 합시다. 어우, 시원해. 아, 아유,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휴머니즘 유튜버 오춘봉이었습니다. 으, 밀어주고 당겨주고 앵겨주고 우린 가정의 팔은 안으로 굽습니다. 이 쌈박 안에 투루. <laughs>